안녕하세요, 쪽집입니다. 오늘은 인천 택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제 주변에서 택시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저는 인천에서 2년 4개월째 인천 개인택시를 운행하고 있는 송도동 쪽집입니다. 인천 택시에는 약 3가지 정도의 개념이 있는데, 첫 번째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인천 개인택시입니다. 인천 개인택시는 자가용 5년 또는 영업용 3년 무사고에 경력이 있어야 조건이 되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뭐 피겨 서류를 내고 매매 성사를 통해서 지금 현재 기준 한 1억 2,300에서 400 정도를 주면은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영업 면허랑 차가 개인의 것이죠. 그래서 개인 택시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법인 택시가 있는데, 지금 사납금이 한 19만 원을 매달 한 26일 정도를 내야 하고, 뭐 별도로 이제 자기가 버는 건 9대 1인가 한다 하더라고요. 그 세 번째는 협동조합 택시입니다. 이게 3천만 원 정도의 보증금을 내고 월 한 90만 원 정도를 또 낸다고 하네요. 그래서 총 세 가지 정도의 택시가 있는데, 저는 지금 인천 개인 택시를 하고 있죠. 그럼 아무튼 택시를 하게 되면은 인천 택시니까 인천에서 영업을 하게 됩니다. 정말 넓거든요, 면적이. 엄청 많은 섬들도 인천에 포함이 되어 있지만, 인천 택시의 경우는 영종도랑 인천 육지 이렇게가 인천 택시의 영업구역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강화도랑 영흥도는 또 따로 택시가 있어요. 이제 인천 차가 강화도나 영흥도 가는 건 되는데, 이제 거기에서만 영업을 하는 것은 불법에 해당됩니다. 왜냐면은 저희 사업구역이 아니기 때문이죠. 같은 인천시지만은 저희 사업구역이 아닙니다. 그리고 인천은 서울의 위성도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뭐 주변에 뭐 시흥, 부천, 김포, 안산, 광명, 의왕, 뭐 아무튼 되게 다양한 도시들이 주변에 있죠. 그렇다 보니까 가끔 그런 도시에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그 다른 도시에 나가게 되면은 30%의 할증이 붙게 되고, 다시 인천으로 돌아올 때는 할증이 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타 지역을 갈 때는 시계외 할증이 붙는데, 다시 복귀하는 길에는 할증이 붙지 않습니다. 할증 얘기를 해서 그런데 인천 택시는 총 3가지 정도의 시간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할증 시간대는 오전 4시부터 오후 10시 전까지인데, 비할증 시간대고 4,800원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0시부터 11시 되기 전까지는 20% 할증에 5,700원 시작입니다. 11시부터 다음날 새벽 2시까지는 40% 할증에 6,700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또 다시 새벽 2시부터 다음날 4시 되기 전까지는 20% 할증에 5,700원부터 요금이 시작이 됩니다. 요금이 이제 뭐 손님 입장에서는 좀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은, 택시기사를 하시면은 요금이 좀 더, 뭔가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겁니다. 손님의 출발지까지 갈 때 호출료를 받지 않습니다.
만약에 손님이 15분 거리에 있었는데도 저는 그냥 내 기름 빼면서 가는 거죠. 만약에 15분 동안 갔는데 손님이 콜 취소를 했어요. 그러면은 호출 취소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호출료도 없고 호출 취소료도 없는데 이 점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갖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되게 좀 별로죠. 그러니까 제 생각은 택시비 요금이 오르는 것도 좋겠는데 한참을 가도 기본 요금인 경우가 많아갖고 그걸 좀 줄인다면 그래도 좀 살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택시 매출만 본다면 좀 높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오래 많이 일한 거기 때문에 높을 수 있겠지만은 사실 까고 보면은 정말 시간, 내 삶을 다 갈아서 만든 매출이기 때문에 요금 체계의 변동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이제 인천에는 영종도에 인천국제공항이 있죠. 인천국제공항은 공동영업구역입니다. 그래서 인천, 서울, 김포, 부천, 광명, 고양 이렇게 6개 지역의 차량이 함께 영업을 할 수 있게 되죠. 아까 얘기했던 그 6가지 지역 갈 때는 할증이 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천공항에서 김포 갈 때는 인천에서 김포로 가는 거지만은 할증이 붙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공동영업구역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파주를 갈 때는 고양시를 넘어서부터 할증이 붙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얘기했던 6개 지역을 넘어서부터 할증이 붙게 되는 겁니다. 김포국제공항 또한 공동영업구역으로 아까 얘기했던 그 6개의 시도를 넘어서부터는 할증이 붙습니다. 다만 그 6개의 지역은 할증이 붙지 않게 되죠. 그리고 인천 남동구 쪽에서 부평에서 계양구 넘어갈 때 외곽순환도로를 타게 되면은 부천시를 좀 지나가잖아요. 그때 시외 할증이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미터기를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시내 요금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인천에서 인천 갈 때 시외 할증을 붙이면은 부담 요금이기 때문에 그렇게 받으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내 요금으로 가야 한다는 점도 잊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할증 얘기를 했었는데 20% 할증 시간대 시계외를 간다 그러면 30% 가산이 돼갖고 50% 할증으로 가게 됩니다. 40% 할증 때는 30% 가산이 붙게 되면은 70%의 할증 요금으로 가게 되는 거죠. 인천에서 택시를 하게 되면은 어디를 주로 다니게 되나요? 라는 질문을 저도 많이 한 바 있는데 역시 저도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정말 콜 떨어지는 대로 이동을 하고 웬만하면 그 인천 시내를 다 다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를 특정적으로 다닌다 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인천뿐만 아니고 그 외 도시도 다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에 한 300km 정도 이상을 주행하게 되는데 9시간 이상씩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날마다 다른데 송도에서 많이 다니는 경우도 있고 부평도 있고 검단 빠져갖고 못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그러다가도 서울이나 부천 갔다가 다시 또 인천으로 돌아오게 되면은 또 거기서 또 콜 받는 대로 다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고속도로나 간선도로를 이용하면은 빠른 시간 동안 좀 높은 매출을 낼 수 있지만 시간대에 따라 오히려 좀 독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절 때 괜히 갔다가 매출 폭망하는 경우도 있고, 복귀를 무는데 막 복귀 시간 2시간 이렇게 된다, 뭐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는 그 시간대에 맞춰서 영업하는 방식을 좀 다르게 하면은 좀 매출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통행료는 통행료 합산을 통해서 정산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인천공항에서 이제 육지 다시 나와야 할 때 인천대교나 영종대교를 이제 올 때 현금 차선 빠지면은 빈차인 것을 보여드리면은 공짜로 나올 수 있어요. 이걸 모르고 돈 내고 나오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갖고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뭐 간단하게 인천 택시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뭐 크게 여러 가지 있죠. 아까 얘기했던 인천 택시 종류, 그리고 인천에 영업하는 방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요금인 것 같아요. 사실 택시 요금에 대해서 할 말이 정말 많지만은 제가 굳이 총대를 메고 싶지는 않습니다. 서울이랑 인천 둘 중에 어디를 고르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도 있는데 제가 서울 택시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확답을 드릴 수 없겠지만은 서울 가면은 좀 길 복잡하기도 하고 차도 많고 그래갖고, 근데 인천 택시 뭐 길도 안 막히고 오전 오후 내가 고를 수도 있고 이런 장단점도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서울차 고민 많이 했는데 인천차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짧게나마 인천 택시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